안녕하세요. 맥주가 다 있는 방 맥다방입니다. 네, 오늘 슈퍼에 갔더니 로 새로 변신한 오비라거가 있더라고요. 네, 정말 옛날 그 오비베어스 <laughs> 그게 생각이 날 정도로. 짠! 국내 맥주 다섯 종류의 캔을 들고 왔습니다. 네, 어, 저는 전문가분들이 보시면 어이없겠지만 어쨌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여곡절 끝에 그 비어 소믈리에 자격증을 따게 됐었어요. 예, 그렇게 높은 전문가 수준을 그 디플롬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그 디플롬 과정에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, 어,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뭐 이렇게 네 가지에서 한 여섯 가지 종류의 그 라거 스타일의 맥주를 모두 마셔보고 어, 구분을 할 수 있어야지 그 시험이 통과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저는 원래 카스하고 하이트도 구별을 못했던 사람이에요. 꼭 나는, 어, 디플롬은 좀 더 연습을 많이 한 다음에, 어, 도전을 하겠다. 그래서 한 캔씩 사와봤습니다. 네, 시험 연습 삼아 저랑 같이 따 보시죠. 네, 여러분 <laughs> 우여곡절 끝에 <laughs> 다섯 종류의 캔을 모두 따랐습니다. 자, 오비라거랑 카스가 같은 회사죠? 카스랑 네, 비슷합니다. 네. 하이트랑 맥스랑 클라우드입니다.
네, 이 모두 다 페일라거 종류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색깔은 다 비슷합니다. 이제 큰일 났어요. 이거 다섯 개 따로 놓고 제가 색깔로 어떻게 구별을 하겠어요. 자, 급하니까 일단 맛부터 보겠습니다. 먼저 오비라거. 네, 우리가 아는 그런 술맛이에요. 똑같은데? <laughs> 다시. 정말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. 아, 이제 시험을 어떻게 봐야 될지. 자, 일단 하이트 엑스트라 콜드입니다. 음, 오비랑 좀 다르네요. 좀 더 맛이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? 자, 일단 맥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음? 아, 이게 탄산감이 굉장히 강하고 이건 좀 굉장히 다른 종류의 단맛이 혀끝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예. 음? 아, 전반적으로, 음, 오비 계열 맥주는 다시 잠깐만 <laughs> 클라우드까지 마셔보고요. 클라우드입니다. 음? 이상하니 이게 제일 좀 특색이 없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. 근데 일단 좀 시간이 지났으니까 자, 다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카스부터. 아, 약간 좀 싱거운 달다구리한 향이 나요. 이게 좀 더 진한 것 같아요. 약간 우리가 아는 라거, 네, 이건 오비라거. 얘가 좀 몰트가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얘가 곡식에서 나오는 약간의 강한 맛? 이게 좀 더 싱겁고 약간 좀 달다구리한 향이랑 맛이 나네요. 카스가. 오, 하이트가 더 써요. 더 쓰네요. 맥스는 응? 아, 그럼 맛이 다른 것 같은데? <laughs> 이게 그 마케팅을 할 때 보면은 이, 이분들이 천연 암반수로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. 어, 물이 좀 달라서 그런 건지, 이거 어, 조금 더 카스, 이 오비라고 하고 맥스가 약간 비슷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, 카스후레쉬하고 화이트 엑스트라 콜드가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저 시험 볼 수 있을까요? 네. 클라우드 마셔보겠습니다. 음, 클라우드는 이 오비 계열, 화이트 계열에 비하면 가장, 가장 아무, 그냥 무미건조하다라는 느낌? 예, 탄산이 강해서 목구멍에서 팍 쏘는 듯한 그런 느낌은 있는데 무미건조한 느낌이 드네요. 무미건조한 맛. 이걸 어떻게 다 맞추지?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마시고 어떤 게 제일 제 입맛에 맞는지를 한번 볼게요. 거꾸로 마셔볼게요. 음, 이건 굉장히 쓴맛이 좀 이제 많이 나네요. 맥스. 어, 잘 이제 모르겠다. <laughs> 카스. 어느 게 제일 제 입맛에 맞냐면요, 치킨이랑 같이 먹는 맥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안녕!